혼돈의 부름 먹겠습니다. 슛! 제발 골렘만 아니어라! 오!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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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탐켄치 이성 이게 어디 갔죠? 네? 뭔데 내 탐켄치 어디 갔어? 돌려줘요. 아, 이거 뭔 개버그야. 안녕하세요. 롤체하는 대학원생 알파카입니다. 이번 판은 협곡의 전령 조우자와 함께 시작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둘 다 좋은데 승승장구가 진짜 reroll할 때 엄청 좋거든요. 지금 소나랑 일라오이가 좀 잘 나왔으니까 둘 중에 하나 한번 reroll 해보겠습니다. 아, 노틸러스 나왔는데 갱플까지 나오던가 트페가 나와야 빌지를 킬 수 있는데 일단 좀 보겠습니다. 요즘 바드가 너프 먹어서 잘 안 쓰긴 하는데 지금 거의 공짜로 받을 수 있으니까 바드 해금해줄게요. 아, 이러려고 애니비아 들고 있었거든요. 이거 네 번 공짜로 되죠. 어, 이성작도 다 너무 잘 되는데? 어, 트페까지 나왔네요. 이러면 그냥 기원자 내리고 트페랑 바드 넣을게요. 이거 그브 해금하려면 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템이 좀 안 예뻐서 일단 가지고 있겠습니다. 노틸도 있으니까. 근데 뭐 여기는 트페가 어떻게 이성이야? 이성이 너무 많은데요? 아, 이걸로 그냥 트페 이성 찍고 레벨업 했나 보네요. 어? 갱플이? 이거 구인수도 만들 수 있으니까 일단 트페한테 구인수 넣겠습니다. 빌지워터 켜주고. 근데 지금 사이온이 이성이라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빼지는 못할 것 같은데요? 오빌지보다 이게 더 셀 것 같은데. 지금 빌지워터 라이즈 덱이 엄청 세다고 해서 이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요즘 트페로 빌드업을 하면 굉장히 세거든요? 지금 사이온이랑 이성작도 잘 돼 있어서 무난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. 아까 그 트페 이성 찍은 데만 안 만났으면 오 연승 하는 건데 그건 좀 아쉽네요. 아, 지금 사이온 태산이죠? 소나가 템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그렇게 세진 않아서 이깁니다. 좋아요. 어? 바드야. 아니, 일라오이를 준다고? 너무 좋아. 이 reroll 거의 안 하고 있는데 일라오이가 너무 잘 모였는데요? 바드가 지금 이기니까 reroll을 안 주고 일라오이를 주네요. 트페 나온 거 너무 좋다. 아까 빌지 상점에 하나 있었거든요? 이성 바로 찍어주겠습니다. 일라오이까지. 아, 세 개 다 맛이 없는데? 좀 돌려볼까요? 맛있는 거 슛! 아, 이건 좀 괜찮은데? 슛! 어, 판도라? 이걸로 바로 가겠습니다.
오케이.
가보자고. 아, 럼블 영증 하시는구나. 근데 이번에 이거 징크스도 버프 됐는데 이거 이러면 럼블 영증이랑 징크스랑 다른 게 뭘까요? 그냥 둘이 똑같아 보이는데? 럼블이 더 약한 거 아니야? 아, 트페 이성 찍히니까 엄청 세죠? 이깁니다. 좋아요.
잠깐만, 뒤집개요? 이번 시즌 뒤집개 되게 인기 없는데 이거 설마 남으면 한번 먹고 십 빌지 노려볼까요? 아, 안 된다고 하네요. 그냥 연운이나 먹겠습니다. 지금 망토가 좀 쓸데가 없는데 한번 돌려볼까요? 슛! 아! 도장 만들겠습니다. 어, 도장이 두 갠데 이러면? 그 도장 증강 나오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요? 레벨업하고 오 빌지 켜줄게요. 일라오이는 이거 상점에서 찾을게요. 여기서 이거 복제기 찾으면 그냥 바로 삼성 되거든요? 아, 슬슬 힘이 좀 부족한데 이길 수 있나? 여긴 이길만 한 것 같은데요? 그웬 이 녀석 템이 좀 좋아 보이는데? 잠깐만 잠깐만. 할 수 있니? 트페야? 할 수 있니? 아, 좀 센 것 같네요. 아깝다. 뭐 그래도 바드 있으니까 저도 좋죠. Reroll 받으면 되니까. 피즈 해금. 일라오이 찾을 때는 삼 빌지로 내리고 찾으면 좀 더 찾기 쉽습니다. 아, 좋다. 상점에 떠있으니까 다시 트페 올려줄게요. 아까 증강으로 트페 먹은 친구네요. 쟤는 벌써 삼성이네. 뭐 그래도 템이 안 들어가 있어서 깡통 트페는 그렇게까지 세진 않거든요. 이길 수 있나? 어, 할 수 있니? 할 수 없는 것 같은데? 아, 아직까지는 못 이기네요. 확실히 트페 삼성이 좀 세긴 한가 보다. 일라오이 삼성 찍어주고 바드 이성도 찍어줄게요. Reroll 받을 수 있으니까. 이거 지금 코부코 해금을 하려면, 아, 일라오이 삼성 찍혀서 그냥 해금이 되네요. 좋다. 이러면 이제 해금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템을 또 너무 안 쓰긴 좀 그러니까 탱템 하나 정도만 만들어 놓겠습니다. 라이즈템도 조금 만들어 놓을까요? 연운이 두 개 있으니까. 확실히 이번엔 자원이 버프를 많이 받아서 그런지 자원 덱이 되게 많이 보여요. 한 판에 막 세 명씩도 가고 그러던데? 아, 얘는 또 상징이 있구나. 좀 예의주시 해보겠습니다. 지금 엄청 세네. 집니다. 영혼각성 좋은데? 어? 아, 이건 못 참겠는데요? 아, 잠깐만, 황금알? 근데 지금 황금알을 깰 수는 없을 것 같거든요? 제가 지금 좀 약해가지고 혼돈의 부름 먹겠습니다. 슛! 제발 골렘만 아니어라! 오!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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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이거 바로 빌지워터 가야겠는데? 이거 value deck 그냥 다 때려치고 십 빌지로 가겠습니다. 어, 잠깐만 잠깐만. 이러면 이제 피관리가 제일 중요하거든요? 레벨 바로 올려주고 바로 칠 빌지워터. 오! 아, 연운까지 바로 나왔는데요? 이거 일단 라이즈 표시 꺼주겠습니다. 그냥 레벨 올리고 빌지워터만 모을게요. 아, 지금은 판도라 돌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거든요. 이자 보겠습니다.
템도 바로바로 써주고. 아, 이길 수 있나? 어, 피즈 좋다. 럭스 죽여주면 안 되냐? 어, 그렇지 그렇지. 다시 때리는데? 아, 좋아요. 피즈가 럭스 잘랐다. 이러면 이길 수 있나? 근데 이제 보니까 가렌이 너무 태산이네요. 뭐 다른 거라도 좀 잘라주면 좋겠는데 최대한 덜 아프게 맞게. 아, 세 마리? 어, 그래도 뭐 많이 잡았네요. 이 정도면. 미포 나오긴 했는데 트페템을 미포한테 좀 옮겨줄까요? 지금 이성작을 해서 피관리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지금 무료 reroll도 많으니까. 어, 갱플 좋다. 쉬바나 쓸까요? 전쟁기계? 빌지워터도 이거 쉬바나한테 넣겠습니다. 이번에 상징이 패치가 돼서 상징도 스펙이 굉장히 좋아요. 지금 거의 템 하나 수준입니다. 아, 럼블 영증? 얘는 이길만 하지 않나? 미포 피가 왜 이래? 제발 이겨주라. 아, 좀 센 거 같은데? 얘 왜 이렇게 세지? 아니, 공속이 왜 이렇게 빨라? 이쑤시개 백만 번 던지기 하네. 여기도 후라이팬이? 어, 일단 저는 두 개 만들었으니까 딱히 필요가 없죠? 장갑으로 먹겠습니다. 아, 예상에도 없던 갑자기 십 빌지를 하려니까 좀 머리가 아픈데요. 원래 라이즈 덱 하려고 했는데 일단 이거 피즈템 좀 갈아엎어 줄게요. 도장보다는 딜템 주는 게 낫겠죠? 미포랑 피즈 정도만 이성시키면 참 좋은데. 아, 피즈 이성 좋다. 체력 삼십삼이면 되게 아슬아슬한데요. 이거 두 번 버틸 수 있나? 크립까지만 가면 십 레벨 찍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? 제발 제발 이겨줘 얘들아. 어, 피즈 좋고. 아! 어, 저건 뭐 한꺼번에 다 죽었어 왜? 어, 그래도 다음 턴에 죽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한데요? 지금 한 푼 한 푼이 소중해서 이자 보겠습니다. 탐켄치도 다음 턴에 해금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? 어, 일단 레벨업하고 뭐라도 하나 올릴게요. 조금이라도 덜 아프게 맞아야 가능성이 있을 것 같거든요? 아, 이거 레벨업 비용 올라간 거 너무 체감이 큰데요? 바드도 이제 버려줄게요. 아, 레벨업을 좀 급하게 했나? 돈이 좀 부족하네. 나 킨드레드 넣겠습니다 이거.
끝을 위해 먼 길 달려오느라 고생했어.
어, 여기 정도면 진짜 진짜 할만한데요? 지금 럭스도 일성이고 가렌만 이성인 것 같은데? 살았다 살았다. 얘들아, 이 정도는 이길 수 있잖아. 아! 아, 스웨인 기절. 아, 럭스 또 센데? 피즈가 좀 잡아주면. 아, 피즈야 거기 아니고. 아, 어, 잡을 수 있냐 럭스야 죽어주. 아, 그래도 살았네요. 피 많이 남았네 생각보다. 아, 경험치가 너무 많이 남았는데. 이거 노틸 일단 버리고 트페 넣어놓겠습니다. 이거 헷갈리니까. 아, 경험치 육십사? 육십사 원을 모을 수 있나? 일단 금화도 좀 써야 되거든요 탐켄치.
어, 뭐 많이 나오는데? 어, 돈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은데요? 이거 미포랑 이것도 다 돈으로 바꿔주겠습니다. 어, 되는 것 같은데요? 이거 다음 턴에 이자 받고 레벨업 하면? 탐켄치도 해금하고 바로 레벨업 다 누르겠습니다. 됐다 됐다 됐다. 레벨업 됐고. 아, 십 빌지 켰어요 켰어. 아, 해냈다. 진짜 죽기 직전이었는데. 밑에서부터 한번 반등 가보자고요. 딜은 어차피 빌지워터 대포가 다 해주기 때문에 그냥 템 아무거나 넣어놓겠습니다. 탱템으로. 자, 들어가자. 아, 뭐야, 왜 일곱 마리밖에 없어? 뭐 유닛 하나가 다 보물상자로 바뀌거든요. 아, 얼마야 이거? 생각보다 좀 적은 것 같은데? 왜 칠 원밖에 안 줘? 너무 먹었나? 이럴 리가 없는데? 근데 오코 삼성의 꿈은 어디로 가는 건데? 아, 이거 저번에 했을 때는 돈 엄청 많이 줬는데? 이럴 리가 없는데요? 어? 아! 아, 아, 아. 아, 내 맵에 있었구나. 아, 이 깜찍한 녀석. 깜짝 놀랐잖아, 이 자식아. 이거 무료 reroll도 있으니까 다 오코로 바꿔놓고 판도라 좀 돌릴게요. 아, 네, 오코 삼성이 꿈 아직 있구나. 이거 대충 보니까 빌지워터가 돈 많이 벌어주는 것 같아서 오코 이성 찍은 다음에 판도라로 돌리겠습니다. 아, 이 녀석, 이 가짜 빌지워터 녀석. 내가 진짜야, 이 자식아. 트페 삼성 찍을 땐 좋았지. 와, 이거 얼마야, 얼마야. 어, 이 돈다발이 그냥. 아, 아지르 사줄게요. 어, 얼마 준 거지? 한 삼십 원 정도 줬나? 라운드 끝나기 전에 오코 이성 붙여서 돌릴 수 있으면 돌릴게요. 아, 루시안 이성 좋다.
잘 좀 해봐.
어? 아, 잠깐만. 이러면 아지르 한 마리 남았는데? 이거 너무 갑작스러운데? 일단 reroll 좀 더 해볼게요. 아, 킨드레드 이성. 아, 아, 아. 아, 킨드레드는 들어가 있구나. 이러면 그냥 아지르 넣을게요. 킨드레드 뭐 굳이? 오른 이성. 아, 오른도 들어가 있어? 아, 일단 사놓을게요. 이렇게 들어가 있는 친구들이 많아. 아, 십 빌지 이거 근데 너무 난이도에 비해서 센 거 같은데? 뭐 하는 입장에선 좋아요. 와, 매 라운드마다 거의 한 삼십 원, 사십 원 벌어오는데요? 아니, 십 빌지 되니까 이거 상점도 좋은 것만 나오네, 엄청. 아지르 슛! 아, 아지르는 안 나왔네. 일단 다른 오코 이성도 붙여서 돌려볼게요. 피들이 왜 이렇게 자주 나오냐. 어, 질리언 좋고. 이러면 다 오코 이성인데요? 피들까지?
아, 그림자 곤도 녀석. 아까 나 때릴 땐 좋았지. 내 목을 쳤어야지 이 녀석아. 지금 복수해주겠습니다. 아, 레넥톤 뭐야 이거. 아니 이거 오코 이성 너무 많아서 아지르는 그냥 팔까요 이거? 일단 조금 더 돌려볼게요. 뭐 하나 나올만하지 않나? 아... 아니 피들 뭐야 이거 왜 일성이 들어가 있어? 아지르 자연빵으로도 나올만한데? 지금 내가 오코를 많이 빼놔가지고. 제발. 아... 이거 지금 전투는 당연히 이기는 거고 빨리 돈 먹고 reroll 좀 돌려볼게요. 아, 씨다 씨. 이런 점집판에는 해야지. 빌지워터 상점에서 탐켄치 한번 찾아볼까요? 어, 나왔다! 이러면 탐켄치 이성. 이게 어디 갔죠? 탐켄치님? 빌지워터 상점 버그야? 이러면 아지르 일단 팔고 이성 확률 좀 늘려줄게요. 잠깐만 잠깐만, 이러면 탐켄치를 좀 바꿔줘야 되는데 위치를? 오! 이거 이거 구슬 탐켄치 아니야? 네? 뭔데 내 탐켄치 어디 갔어? 돌려줘요. 아, 이거 뭔 개버그야. 아, 이건 아니잖아. 일단 이거 이성짜리로 돌려볼게요. 아지르 판 김에. 어, 루시안 이성. 오! 아니 아니 아지르 아지르 삼성.
끝을 위해 먼 길 달려
이러면 일단 다 팔고. 아, 황제여 오셨습니까? 탐켄치한테 오코 삼성 먹이면 탐켄치도 삼성 되거든요? 이거 가능하면 오코 삼성 세 개 찍어가지고 탐켄치 사성 한번 노려볼게요.
먼 길 달려온.
슛! 아, 좋아요. 아, 화끈하네. 아, 무슨 뒤늦은 벼락이요. 아, 세 마리를 찍을 수 있... 아! 아, 안 돼. 왜 나갔어, 친구야.